자, 우리 에코프로 보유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유프로입니다. 자, 1월 5일 월요일, 이제 2026년 올해의 첫 번째 거래일이나 다름없는 오늘 하루의 정규장도 마감이 됐습니다. 지금 현재 영상 녹화 시각 기준으로 오후 5시 반 정도 향해 가고 있는데, 제가 오늘 영상을 시작을 하면서 달력도 보여드리고 영상 녹화 시각도 보여드리고 지금 두 가지 공지사항이 있어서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 인사드리면서 첫 번째 거래일이나 다름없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두 가지 공지사항 중에 첫 번째가 뭐냐면 오늘이 여러분들 2026년의 1월 1주차 주봉을 개장하는 날입니다. 그러니까 지난 1월 2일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일봉 기준으로 지금 두 번째 거래일이긴 하잖아요. 근데 지난 1월 2일 같은 경우는 2025년의 마지막 주봉을 마감 짓는 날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봉 캔들 기준으로 2026년 1월 5일 오늘 기준으로 새로운 주봉 캔들이 만들어졌죠. 그러니까 지난주 금요일을 마감할 때까지만 한다 하더라도 물론 1월이기는 하죠. 새로운 거래일이 개장된 것 자체는 맞지만 사실상 주봉 기준으로 아직 2025년이 끝나기 전이었기 때문에 오늘 기준으로 형성된 여러 가지 방향이라든지 재료에 대한 부분들을 명확하게 이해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우선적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진짜 시작이 됐다 이런 언급을 좀 드렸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지금 특히나 에코프로 보유하신 분들께는 간단하게 좀 공지를 드려야 되는 게 잠깐 30분 봉입니다. 이게 지금 뭐냐면 우리가 이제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2025년 막판쯤까지만 한다 하더라도 대체거래소에서 원래 거래가 안 됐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분봉 기준으로 3시 반으로 끝나죠. 지금 이것도 마찬가지고 12월 31일 기준으로 이제 3시 반 정규장 끝나는데 지금 보시게 되는 것처럼 이렇게 보시게 되면 지금 7시 반 8시까지도 지금 마지막까지 계속 거래가 되죠. 그러니까 지금 이게 뭐냐면은 대체거래소 올해부터는 에코프로도 넥스트레이드 애프터마켓에서 거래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시각이 오후 5시죠. 제가 방금 전에 영상 녹화 시각 보여드렸던 것처럼 현재 대체거래소에서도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시세까지 다 체크하고 나서 가격적인 부분을 또 말씀을 드릴 게 있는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 시작하기 전부터 몇 가지 구간에다가 이렇게 체크도 해놓고 줄도 쫙 하고 미리 좀 그어놨습니다. 오늘 딱 봐도 해야 될 얘기가 너무 많겠죠. 그러니까 끝까지 집중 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간단한 두 가지 공지사항만 좀 말씀을 좀 드렸고요. 오늘 요거부터 좀 차근차근 말씀을 좀 드릴게요. 일단 여러분들 오늘 기준으로 2차전지 섹터가 좀 다 같이 빨간불을 띄웠던 거 자체는 맞는데 뭐 에코프로 뭐 그렇게 뭐 엄청나게 많이 오른 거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상 2차전지 상승을 견인한 게 이 두 개, 전고체 섹터 두 개 지금 다 이제 몰빵이 좀 되어 있었던 건데 사실상 어떤 호재가 발생됐다기보다는 이 수급에 대한 주체가 조금씩 들어오는 흐름이라고 좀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 주체로서 뭐가 있었던 거냐면 제가 이따 뒤편에서 지금 요거 체크한 거에 대해서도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 겁니다. 일단 뭐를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사실 그렇게까지 호재가 아닌데 가격이 지켜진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지난 일요일 오후 기준으로 정부에서 이제 2030년 안에 신차 절반은 다 전기차 무공해 저공해 차량으로 다 바꾸겠다 뭐 이런 언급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 개정안을 오늘 공고하겠다라고 하니까 2차전지 섹터가 약간 좀 호재 반영이 됐었던 건데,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오늘도 결국에는 삼성전자 코스피 1위죠. 우리나라 시가총액 1위. 삼성전자가 7% 올랐다, 8% 올랐다라는 거는 그냥 시장에 돌고 있는 유동성 돈들이 다 여기로 반도체로 다 들어갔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크게 호재 반영이 안 된 상태인데 오히려 빠지지 않고 버텨냈다라는 게 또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체크해 놓은 게 뭐냐면 지금 사실상 이 EV 관련된 악재가 거의 끝났다라는 걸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왜 그러냐면 솔직한 말로 우리 지금 악재 끝났어요, 여러분들? 아니죠. 우리 지난 공포의 12월이라고 해가지고 엔솔에서 뭐 공급계약 해지한 거 이거 지금 모르는 사람 아무도 없고요. 포스코퓨처엠에서도 지난 12월 31일이었습니다. GM에서 공급계약 체결했었던 거 13조에서 2조 원으로 줄여버리고, L&F도 마찬가지고 악재가 엄청 많았죠. 뭐 뿐만 아니고 SK온에서도 공장 증설 뭐 취소한다고 하고 뭐가 엄청 많았는데 그 악재에 대한 부분이 둔감해지는 시기까지 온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여기 지난 12월 22일 기준으로 하나증권에서 다시 다가오는 매수 기회라고 해서 지금 리포트를 내어줬었단 말이에요. 그거를 제가 이렇게 오렌지색으로 여기다 표시를 좀 해놨는데 이날 기준이거든요. 그러니까 증권사 말을 다 믿자라는 게 아니라 걔네들이 해준 말을 제가 인용을 좀 하는 건데, 악재에 둔감하고 호재에 민감해지는 가격대에 진입했다고 판단한 게 지난 12월 22일입니다. 걔네 기준으로. 그러고 있다가 악재가 추가적으로 더 많이 발생이 되면서 더 빠져버렸죠. 그래서 12월 29일 날 업황 자체가 변함이 없다라고 해서 지난해를 마감하면서 한 번 더 얘기해줬어요. 그게 뭐냐면 전기차의 부진으로 주가가 하락 중인 현재는 ESS의 성장성이 가려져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지금 이게 뭐냐면은 사실상 전기차의 부진을 고려하더라도 주가 상승 여력이 크기 때문이다라는 이야기를 실질적으로 전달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12월 29일이 또 이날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쭉 하고 빼다가 올해를 개장하고 나서 사실상 지금 가격을 지켜버린 상황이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뭐 내일부터 해가 쭉쭉쭉 갈 거라는 게 아니라 제가 이제 결론적으로는 에코프로를 매수할 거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이 얘기를 좀 드리기는 해야겠지만, 그러니까 잘 들어보시면 아마 이해가 좀 되실 수 있는 게 오늘 하나 더 나왔어요. 그러니까 오늘 1월 5일 오늘 기준으로 결국에는 터널의 가장 어두운 지점이라고 해서 언급을 조금 해준 부분이죠. 그러니까 이미 반영됐던 전기차 관련 악재가 조정의 트리거로 그냥 이제 작용을 한 것뿐이고, 사실상 이번 1월을 지내고 나면 지금 여기도 좀 적혀 있는데 1월 말에는 이제 전기차 관련된 최근 악재들에 대한 가이던스를 좀 소화를 시켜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실상 이번 1월을 막판으로 해서 본격적인 좀 반등이 좀 시작될 거다. 그걸로 트리거로 작용을 할 게 또 역으로 반대로 ESS 얘기가 결국에는 나올 것이다라는 언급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에코프로를 매수해야 되는 것 자체는 맞기는 해요. 자, 개인적인 의견이 아니고 증권사에서도 공통적으로 이야기를 해주고 있기는 합니다. 근데 오늘 흐름은 보면 알 수 있듯이 2차전지 섹터들 중에서 지금 제일 강한 애들이 뭐예요, 여러분들? 지금 전고체 두 놈이죠.
그러니까 에코프로가 당장 안 올라갈 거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어차피 제가 뒤편에서 보여드릴 거지만 저는 에코프로를 지금 트레이딩을 실제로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근데 어쨌든 오늘 기준으로 전고체 두 놈이 강하죠. 이게 지금 왜 그래요, 여러분들? 당장 내일부터입니다. 1월 6일 내일부터 해서 이제 CES 2026이 있죠, 여러분들. 그렇게 되면은 로봇이니 AI니 뭐니 반도체니 뭐니 하게 되면서 결국에 움직이게 될 거고, 그렇게 되면 전고체 배터리가 당연히 각광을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내일이 되기 전에 바로 직전 오늘부터 해서 약간씩 반응이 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결국에는 요거 얘기죠. CES 2026 한국기업 850 여기서 출력. 그러니까 AI니 robotics 방금 얘기했죠. AI 로봇 이런 얘기 결국 나온다고. 지금 이게 결국에는 오는 6일부터 해가지고 시작이 돼요. 그러니까 6, 7, 8, 9 동안 이제 행사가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현지 시각 기준으로 움직일 거기 때문에 내일부터 해가지고 또 트레이딩을 또 해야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럼 그 기간 동안 에코프로가 안 갈 것이냐? 물론 호재 반영은 되겠죠. 근데 제가 이번에 여기다가 최종적으로 줄 그어놓고 마지막으로 이 부분까지 설명을 드려야 되는 게 뭐냐면, 지난 12월 8일입니다. 12월 8일이 방금 전에 체크해놓은 그게 여기거든요, 여러분. 여기 하나증권에서 당시에 솔직히 말을 하면은 조정시 매수 전략에 대한 리포트를 이미 얘기를 해줬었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12월 8일 날 이야기를 해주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그거를 말씀을 드리는 거지. 지금 시장 자체가 행사 때문에 또 치중되고 이렇게 되면 또 트레이딩하고 하게 되면 요걸 우리가 못 먹고 가면 좀 아깝거든요. 그러니까 에코프로도 갈 건데 가기 전에 어느 정도 시드를 마련해 놓고 요걸로 털어 나오는 요 물량이 있으면 그걸로 에코프로 물을 탄다 이거지. 그러니까 제가 그거를 왜 말씀을 드리냐면 지난 12월 4일이었거든요. 12월 4일이 지금 줄을 딱 그거는 딱 여기 여러분들. 12월 4일이 딱 여기거든요. 12월 4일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12월 4일이죠. 이날 기준으로 92,500원. 이 12월 4일 날 아침 9시 19분에 개장하자마자 에코프로를 매수해야 된다고 보내드렸었어요. 여러분들. 이번에 요거를 1월 달에 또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번에 요거를 한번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들. 왜 그러냐면은 코스닥 부양책이니 뭐니 뭐 다 좋지만 로봇, 바이오, 2차전지 지금 이 고PER 섹터가 순환매 패턴을 계속 반복을 합니다. 그러니까 2차전지 수급이 들어오기 전에 들어가는 게 훨씬 더 중요하겠죠. 그러니까 그 전에 미리 드러나가 있었던 게 12월 4일 목요일이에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 여기 들어놓고 나서 바로 다음 다음 날 12월 5일, 8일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갔죠. 그래서 12월 11일 기준으로 저도 이탈을 시켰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번에 다시 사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지금 이것도 계좌를 보시면 아마 이해가 좀 되실 텐데 제가 기간 기준으로 너무 많으니까 12월 기준으로 보여드릴게요. 12월 기준. 에코프로 여기 있죠, 여러분들. 92,500원에 저도 같이 매수했어요. 92,500원에 매입한 위치가 92,500원 저도 똑같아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12월 11일 기준으로 11만 4천원에 매도했죠. 그게 11만 4천원이 여기에요. 12월 11일 기준으로 11만 4천원 한 이쯤 되겠지. 12월 11일 기준으로 11만 4천원. 그게 여러분들 여기에요. 그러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만큼을 가져간 거거든요. 이만큼. 그러니까 이게 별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요거를 지금 다음 거를 지금 한 번 더 해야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실제로 주가를 다 빼버렸으니까. 그래서 제가 그 다음 거를 언급을 드려야 돼서 지금 계좌까지 까고 말씀을 좀 드리지만, 실제로 제가 이런 식으로 트레이딩을 했었던 것처럼 지금 잠깐 들렀다가 나와야 되는 수급 이동선은 제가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번 12월 23일이죠. 12월 23일 기준으로 말씀드렸던 거나 좀 언급을 좀 드려야 되는 게 여기 있네요. 12월 23일. 이게 제주반도체예요. 제주반도체. 제주반도체를 12월 23일 기준으로 19,400원에 말씀을 드린 거거든요. 그게 지금 여기에요. 12월 23일 19,400원. 19,400원 12월 23일. 지금 반도체 또 수급 가져가니까 방금 영상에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결국에는 시가총액 1, 2, 2위 삼성전자 얘네들이 8% 2% 가져가면 유동성 다 가져간 거니까 이런 것들은 사실 가져가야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주반도체를 이날 12월 23일 기준으로 19,400원 지금 이거 보이시죠? 19,400원. 이거를 지난번에 이런 식으로 또 말씀을 한번 좀 드렸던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19,400원 결국에는 반도체 수급 가져가니까 비중 대비 미리 해놓으셔야 된다 말씀드리고, 혹시 요거 매매 못 하셨을까봐 바로 그 뒤에 12월 29일이거든요. 12월 29일 이번 월요일에, 바로 지난주 월요일에 22,500원도 괜찮다. 한 번 더 보내드린 거예요. 이번에 요거를 사라는 게 아니고 다음 거를 또 해야 돼요. 12월 29일 월요일 날 22,500원 요거 말씀드린 것도 불과 지난주 월요일입니다. 지난주 매수 못 하신 분들 22,500원 미만에서 진입 괜찮다. 겁낼 필요 전혀 없다. 이거 비싼 위치 아니라는 말씀을 드린 게 당시까지만 해도 되게 비싸 보이거든요. 여기서 사러 가면 어떻게 사? 무섭잖아요. 그렇죠? 근데 제가 일부러 개장하기 전에, 그러니까 9시 20분 개장하자마자 바로 보내드린 거예요. 그러면 매매가 편하니까 지금 미리 말씀드린 게 12월 29일이 여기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22,500원 안 넘어가면 여기 사도 괜찮다고 해가지고 여기서도 말씀을 좀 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22,500원 줄 그어보면 그게 여긴데 여기서 살 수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 아래에서 사면 되니까 22,000원 미만에서 진입 좋다고 해서 바로 미만이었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안 뚫어냈었다고. 그러니까 이날 기준으로도 사기 괜찮기 때문에 여기도 말씀드렸는데 이거 지금 다 못 가져갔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번 주예요. 이번 주 기준으로 이미지에서 잠깐 보여드렸던 것처럼 요런 애들이 있는데 뭐 지금 요런 거를 뭐 매수해라 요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이게 또 익절하고 나오는 물량들이 있어요. 그럼 그렇게 되면은 그게 또 다음 걸로 이동하기 때문에 다른 애들이 간단 말이에요. 그럼 요거를 미리 진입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에코프로를 진입을 했었던 것처럼 다음 종목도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에 제주반도체 이런 식으로 쭉 하고 좀 가져갔었던 것처럼 이런 지금 이런 잘 가져갔죠, 여러분들. 이때부터도 가져가고 이때부터도 가져가고. 그러니까 지금 이 두 구간에서 좀 이제 진입 타점을 좀 고려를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번에도 한 번 더 해야 되니까 다 가져가셨으면 좋겠다, 이런 언급을 좀 드려봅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에코프로 보유자분들은 지금 여기서 많이 못 올라가서 아쉽네. 물론 아쉬울 수는 있어. 아쉬울 수는 있는데 지금 진짜 오히려 잘 버틴 거거든요. 슬슬 EV에 대한 악재에 둔감해지고 ESS에 대한 호재에 예민해지는 이 구간이 오게 되면 슈팅을 가져가는데 그 슈팅을 가져가기 전까지 악재를 소화하는 구간에 옆집에서 수익은 일단 만들자, 이런 언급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에코프로가 안 좋다는 게 아니라 오해하지 마시고요. 그래서 일부러 영상에서 언급을 드린 부분이니까 이번에는 빠짐없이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다. 이런 언급을 드려보면서 댓글창 안내를 좀 드립니다. 고정 댓글창에 두 개 적어놨는데 이거 둘 중에 하나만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이게 지난 12월 달에 중복 집계돼가지고 안 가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1월 달 기준으로 지금 새로 업데이트를 해놨는데 둘 중에 하나만 하시면 됩니다. 요거 들어가시면 요렇게 있는데 26년 1월로 업데이트 해놨거든요. 저희 채널 구독 누르셨나요? 네, 구독자입니다. 요거 체크해 주시고 밑에다가 에코프로라고 해서 이렇게 네 글자 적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시청하신 영상에 대한 종목명을 제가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거까지 해서 제출을 해주시면 새로 집계를 해드릴 거고요. 아니 요게 귀찮으시면 요거를 하셔도 돼요, 여러분들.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제 번호로 문자 발송이 되니까 뭐 제가 뭐 텔레그램 방이라든지 뭐 리딩방, 소통방 요런 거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문자로 무료로 알림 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료로 나가는 요런 것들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다. 요런 언급을 좀 드려보면서 오늘 영상 물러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지금 이제 이 사실상 첫 번째 거래일인 오늘 기준으로 에코프로 흐름이 나쁘지는 않은데 수급 자체가 다른 데로 뺏길 수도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그때 동안에는 에코프로를 매수를 해야 될 수도 있지만 다른 게 될 수도 있다라는 언급을 좀 드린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어차피 무료로 나가는 부분이니까 1월 기준으로는 빠뜨리지 마시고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다 언급드리면서 물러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좋은 컨텐츠 준비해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